나이 서른에 얼마 모았어야 평균임. 여기서 서른 만 나이가 아니라 한국 나이 기준. 이거는 뭐 그때 왔는데 올라왔었는데 한번 더 보죠. 다시 올라왔구나. 댓글이 엄청 많아졌네요. 천 개. 현금은 일억 정도 모은 듯. 오 년 정도 일하고 매년 연결 사분의 일. 이억. 아니, 십억 넘게 오억. 최소 백억, 이백억. <laughs> 나이 삼십에 백억, 이백억. 일 점 팔억 부동산 빚 없는 오억에 삼십사 평 아파트 한 개 정도. 구백억 마이너스 이억 삼천만 원. 삼십 대 초에서 삼천만 원에서 지금 사십 대 중반에 십억이 되었다 하네요. 근데 이게 가장 현실적인 것 같은데, 아파트 포함해서 아마 이게 가장 현실적이지 않을까. 삼십 대 초반에 삼천만 원에서 삼십 대 중반, 사십 대 중반에 십억. 주식계좌 제외 대출 칠천. 딱 적당한 것 같고, <laughs> 이거는 장난인 것 같고, 백억, 이백억. 물론 이제 그 십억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. 뭐 가족들이 전부 다 투자해가지고 이리저리 모아서 부동산 같은 거 있으면 할 수 있었지만, 실질적으로 한국 나이 삼십에 모으기가 힘, 쉽진 않아요. 왜냐면 돈 들 게 생각보다 많잖아요. 삼십 이전에 생각보다 삼십 이전에 돈 들 게 좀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거를 써야 되기 때문에 돈은 많이 없고, 대신 뭐 그게 사실 차나 집도 넓게 봐서는, 아, 자, 차도 넓게 봐서는 자산이라 봐야겠고, 어차피 뭐 나중에 차 타는 것보다 일찍 차 사서 연습, 운전이라도 뭐 연습하는 느낌으로 타보자는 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합치면은 사실 현금은 많이 들고 있을 수 없죠. 자, 그리고 뭐 부동산도 최, 부동산도 그냥 이 정도. 어디 갔죠? 부동산? 그냥 오억에 다 합쳐서 뭐 아파트 한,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은 아파트 한 채로, 이것도 솔직히 많은데, 왜냐면 도와주지 않고는 크게 집을 사기가 좀 어려운 형편이 많다. 결국에는 한 사십 세 중반 이분이 맞는 것 같아요. 삼십 대 초반에 삼천만 원 있었던데, 근데 지금 예전이랑 좀 지금 좀 다른데 그 정도. 그리고 뭐 마이너스 이억 이분도 장난인 것 같고, 약간 진짜일 수도 있고요. 무슨 뭐 아파트 샀다 치면은 다 합쳐서 한 현금 오 년 정도 일하고 일억, 현금 일억, 그러니까 안 썼으면 이 정도가 진짜 현재 기준으로 평, 현재 기준으로 많이 모았으면 이 정도? 집 따로 나와 살고 오 년 정도 일하고, 그리고 사분의 일 정도, 오 년 정도 모아서 일억, 그리고 따로 나와 산다는 가정하에 이게 딱 많이 모았으면 한 이 정도겠네요. 그냥 중간 한 평균에서 좀 많이 모았으면.